잠실 트리지움은 잠실 엘리트 중에서 틀을 맡고 있는 트리지움인데요. 2007년 8월에 준공되었고 3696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25년 12월 9일 기준 25평형이 전세 9억 원대 시세가 형성되어 있는데요. 해당 단지의 25평형 최근 전세 실거래가는 10억에서 11억 사이에 거래가 되었는데, 최근에 잠실 신축인 잠실 르엘과 잠레아의 입주가 다가오면서 급매가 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5평형이 전세 9억 원대 시세가 형성되어 있고요. 25평이더라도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 가능합니다. 당연히 계단식 구조고요. 대부분 이 발코니 공간이 확장되어 있어서 한 30평대다 이렇게 체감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25년 12월부터 26년 2월까지 입주가 가능한 분들이라면 이렇게 급매가 나왔을 때 잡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내년에 잠실 르엘이랑 잠레아 입주가 끝나고 전세가가 안정화되면 잠실 트리지움의 전세가도 다시 10억으로 오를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잠실 트리지움, 잠실의 신축 아파트 입주 앞두고 급매 나왔을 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잠실 트리지움 단지 내 버들초 영동일 고등학교 위치해 있고요. 바로 앞에 잠실 새내역이랑 상가도 있습니다. 그리고 잠실역도 걸어서 갈 수 있고 종합운동장역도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잠실과 강남이 주 생활권이신 분들 잠실 트리지움 긍정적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